자, 이제 161쪽 펴주시기 바랍니다. 창의 융합 문제예요. 수학과 경제에 관련된 문제인데요. 이제 여러분이 사장이에요. 근데 손해보려고 뭔가 뭐 장사를 하거나 손해보려고 뭔가 물건을 만들거나 하는 게 아니라 이익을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교점을 가지고 이제 해결하는 방법이 있어요. 손익분기점이 뭐냐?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만약에 여러분이 뭐 짜장집을 중국집을 한다 그러면 짜장 그릇을 몇 개를 팔아야지 내가 이익이 되는지. 왜냐면 기본 투자비가 있잖아. 그치? 그릇도 사야 되고 뭐 테이블도 사야 되고 그다음에 그 가게 임대료, 그 임대료도 내야 되고 사람도 고용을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런 고정 비용이 있고요. 짜장을 만들려면 또 재료비, 밀가루, 뭐 두반장 이런 거 여러 가지 사야 되겠죠. 그런 또 소모품비가 생기고요. 그런 경비를 판 금액에서 빼고 난 나머지가 이제 수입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요 그래프를 보면은 고정적으로 이렇게 예, 들어가는 비용이 있어요. 처음부터. 아예 그냥 0인데 예, 처음부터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제 많이 파면 팔수록 그 재료비가 많이 드니까 약간 낮은 상승 곡선이 되고요. 그리고 한 그릇당 뭐 5,000원씩 판다. 그러면 점점 그 총 수입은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근데 그 둘이 만나는 지점이 있어요. 만나는 지점. 만나는 지점에 몇 개를 팔아서 금액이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요. 몇 개 이상 딱 판 거니까 딱 손해가 안 보고 그게 비용, 기본 비용, 들어간 비용, 고정 비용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자기한테 이익이, 수입이 남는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를 이제 문제를 이제 풀어볼게요. 실제로. 어떤 제품 B를 만드는데 처음에 투자 비용이, 초기 비용이 있어요. 그래서 고정 비용 50만 원, 여기에는 뭐 임대료 또는 뭐 어떤 뭐랄까 가게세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것들, 또 인건비. 그 다음에 제품 한 개당 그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재료비가 필요하잖아. 생산 비용이 1만 원이라고 이렇게 생각합시다. 그러면 이거가 그래프로 표현한다면 만약에 X개를 판다면 X만 원이 돈이 들겠죠. 그래서 식으로 표현하면은 Y는 식으로 여기 이렇게 써볼게요. 총 비용은 Y는 X 더하기 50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프로 나타내 보면 50점 찍고요. Y절편 찍고 그래프가 이와 같이 지금 정성을 다해서 그리고 있어요. 자, 이와 같이 총 비용, 여기가 총 비용, 여기가 총 비용. 그 다음에 총 수입은 한 개당 2만 원을 받나 봐요. 그래서 0일 때는 당연히 0이고요. 0일 때는 이제 요렇게, 네. 네, 이렇게 그래프가 됩니다. 그래서 요 지점이 이제 만나게 되죠. X는 50, Y는 100, 100만 원. 그래서 각각 그래프로 이렇게 나타내 봤고요. 손익분기점을 나타내는 점의 좌표 50, 50일 때 100만 원. 그래서 딱 그 50개를 팔아야지 자기가 들었던 이 초기 비용 있잖아. 총 비용하고 맞아 떨어져요. 그러면 50개 이상은 팔아야 되잖아. 그치? 그리고 목표가 있을 거야. 나는 한 100만 원을 꼭 벌어야 되겠다. 100만 원을 목표로 했다면, 100만 원을 목표로 했다면, 아니, 100만 원의 이익을 얻으려면은 모두 몇 개의 물건을 팔아야 하는지 그 계산도 필요해요. 그래서 이익을 보려면은 총 수입에서 총 비용을 빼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내가 손해를 안 보고 이익을 보려면은 총수입. 그러니까 물건을 팔고 들어온 돈, 거기에서 빼야지 기본 들었던 비용, 총 비용, 뭐 재료비라든지 인건비라든지 이런 건 빼야지. 그래야지 내가 이제 그게 나머지가 이익인 거야. 자, 그러면 지금 총 수입이 X개를 팔았다고 하면 총 수입은 2X가 돼요. 여기서 2만 원이니까 X개 팔았으면 2X지. 2X에서 그때 든 비용은 X 플러스 50이 돼요. 원래 기본적으로 들었던 고정비용과 한 개당 1만 원의 재료비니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은 2x, 여기 분배법칙하고 정리해보면 x 마이너스 50이 되고요. 이 이익이 얼마야 된다고 그랬어? 얼마가 목표야? 100만 원이 목표야. 이렇게 100만 원. 그러면 x, 이거 이항을 하면 x는 150이 되겠지. 그러니까 150개를 팔아야, 150개를 팔아야 100만 원의 이익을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 갔어요? 그래서 몇 개를 팔아야 되냐? 150개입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8단원, 5단원 1차 함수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